Get set up before investigating.
십자가.
Remember to check the whiteboard for help.
아, 십자가 아니구나.
Got the intel.
네, 오늘 시참 하는데 재밌다.
We've had reports of violence,
같이 하니까 되게 재밌어. 또 사냥당해도 죽지 않고.
사람 죽이는 맛이 재밌.
너무 너무 마음에 든다.
아,
사냥 단계 동안 죽지 않고.
뭐 다른 사람 죽이는 맛인가요?
<laughs> 아니, 죽이다녀. 누가 죽여?
다른 사람 죽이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누가 죽여?
오호.
뭐 약간 Ouija board를 누가 먼저 찾아내느냐 싸움 아닙니까?
<laughs>
거의.
데스매치예요?
쉣.
<laughs>
어? 문 열렸다.
어, 바로 그냥 환영해 주는데요.
오, 야, 이야.
이야, 환영해 주기.
2단계요? 화장실 안인 것 같아요. 바로.
어디 가시죠? 어디 가시죠?
<laughs> 왜 따라와요? <laughs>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어디 가시죠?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어디 가시죠?
왜 따라와?
어디 가시죠?
왜 따라와?
수상해요.
<laughs> 아, 여기 주파수 해볼까?
어허,
Are you here? Are you here?
이 인간들이.
아, Are you here? 아, 주파수 되나? 아니, Ouija board 되나? Ouija board 주세요. 여기요.
When did you die? Where are you?
이거 대박이네.
<laughs> 이 사람들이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아니, 이 사람들이 하면서 하고 있는 건 이건데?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나만 아니면 돼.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When did you die?
아, 점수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꿀이다.
When did you die? How old are you?
아, 점수.
죽으면서 죽으면서 찾는 거지, 죽으면서.
아니,
아, 점수 꿀이다.
바로, 바로 해버렸잖아요.
점수 꿀이다. 점수. 주파수 가져가야지.
아,
여기 사람 있어요! <laughs> 사람 있어요!
조용히 해.
여기 사람 있어요.
일단 지안 아닌가 봐요.
화장실, 화장실.
오,
안 오네.
어, 아, 맞다, 맞다.
AI가 정말 바보가 돼버렸는데.
뇌정지 왔어. Ouija board 보고 왜 뇌정지 왔어?
왜 이렇게 소리를 못 듣지? 어. Are you here?
좋다.
<laughs> Where are you?
Come here, come here. Here, here.
Where are you? 나야? 우와!
어디?
블랙맨
찰칵.
Are you here? Are you here?
저희 나가죠?
내 돈, 내 돈,
목적을 달성했는데.
내 돈, 내 돈,
제가 매드무비 하나 찍었습니다.
좋습니다.
내 돈.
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저 아까 방 들어가셨잖아요.
예.
이렇게 다 닫혀 있었잖아요. 제가 향초 들고 이렇게 오게 한 다음에 향초 핀
예.
내
다음에 문 열어놨거든요.
아!
돈.
어, nice, nice.
대박 사건.
내 돈.
Wow.
이렇게 한 명씩
이분 인재야, 인재.
내 돈.
진짜,
아주 보고 배워.
내 돈.
한수 배웠습니다.
내 돈. 내 아이템. 내 아이템 내놔. 내 아이템 내놔.
이게 바로 컴퓨터 아닌가요?
내 아이템 내놔. 내 아이템. 지금부터 아무도 못 나간다. <laughs> 이 시간부로 아무도 못 나간다. 아, 유령도 뭔가 할 수 있는 거 줬으면 좋겠다. 이걸 끈다든지. 어? 이거를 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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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려. 보지마 이거.
바로.
아, 1729님 hi요. Hi hi.
시작을 한번 막아봅시다.
Give us a sign.
네.
Are you here?
빠져놓은 거 아닌데.
Where are you? Are you here?
잠깐만, Ouija board.
Are you here?
근데 이쪽인지 이쪽인지 정확하게 이거 액자 떨어졌어.
아, 이거 좀 켜줄 사람? Are you here?
지나가서 떨군 거 아니에요?
Are you here? Ouija board 켜줄 사람?
그러니까 하나는 요 안에 두고 하나는
What do you want? Here.
할 게 없는데?
Can you speak?
이 정도만 해도 아마 충분할 거예요.
Here. Can you speak? What do you want? 화장실 말고 그럼 여기 한번 찍어볼게.
복도 쪽 한번 찍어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어, 씨부레.
<laughs>
귀신이 어디?
헉, 뭐야? 귀신 저기 안에 있어요!
빨리 물어. 물어. 물어! 뭐야, 향초야? 아, 향초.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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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물어! 물어! 정신 차려, 엄마! 뭐야, 어디가? 야! 야, 어디가? 이거 바로 앞에 놓친다고? 그래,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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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야지, 물어! 얘 뭐해? 꼬맹아. 뭐 하는 거냐? 방황해. 뭐해?
어! Nice!
Oh my god.
Nice! Nice, nice!
또 죽었어.
서늘함? 서늘함이네요. 어디 죽어 있어요?
또 죽었어. Oh my god. 죽었어, 또 죽었어.
여기 왕인 것 같은데.
후회는 없다.
<laughs>
어, 씨, 깜짝이야.
Welcome, welcome.
아, 아쉽다.
아,
여기다, 여기다.
아, AI 실망할 뻔했네.
어디서 나왔어요?
예, 둘이 남았네요. 예, 아까 차고.
아니, 왜 여기서 빙글빙글 돌고 있었지? 아, 그냥 확실히
아, 근데 여기 복도 방부터 아예 서늘함이 떠요.
아,
네, 여기 복도 여기. 여기.
벤시 아니야?
도망가.
내가 죽은 이유 벤시이기 때문에. 벤시 날 노린 거야.
그러죠?
어.
아니, 밴시라기엔 EMF가 안 울리던데?
네. 제가 들고 있을 때도 다단계
그럼 서늘함만 있는 거잖아요. 망했네.
아, 빨리 귀신 찾아줘.
일단 밴시가 유력하네요.
아까 봤는데
아니, 근데 손자국 없었는데. 어, 깜짝이야. 이 고민형 아주 그냥.
<laughs> 내 고민형 띠버 못 봤어?
근데 아까 계속 향초 피워도 저분한테 가시더라고요.
아, 반응.
아, 진짜?
반응 왜 이렇게 재밌지? 나도 해야겠다.
네, 고민형 띠버 못 봤어?
아니. 아니. 유부. 아, 씨발.
<laughs> 가자!
망했다, 망했다.
꼬맹아! 꼬맹아 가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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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친구 잘해, 잘해. 이 친구 잘해. 야, 이 친구 잘해, 잘해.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어디 갔어? <laughs> Welcome, welcome.
이게 무슨 일이야?
저는 이 세상과 속박의 굴레를 모두 벗어던지고 떠나겠습니다.
야, 누가 도망가? 누가 도망가? 누가 도망가? 누가 도망가?
밴시예요? 밴시, 밴시, 밴시.
누가 도망갔어? 누구야? 누가 쫄튀했어? 매호야?
매운데?